수지맞은 우리 111화가 방영되었습니다. 최근 128부작으로 연장되며 스토리가 다소 지연되고 있는 가운데 진나영 장윤자의 고약한 행동들이 점점 심화되고 있습니다. 마치 고구마 100개를 먹은 듯한 답답함을 우리에게 선사하지만 해결될 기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형사와 수지의 역할이 결정적일 수 있습니다. 이야기의 흐름을 반전시킬 수 있는 열쇠를 쥐고 있기 때문입니다. 112화의 시작은 수지의 예리한 관찰에서 시작됩니다. 오빠, 보석함 위치가 달라졌어. 수지의 목소리는 차분하지만 그 안에 감춰진 긴장감은 묘하게 고조됩니다. 뭐? 달라졌다니? 우리는 급히 다가와 방을 살피며 물었습니다. 누군가 우리 방에 왔다 갔나 봐. 짐을 뒤진 것 같아. 침대에 누군가 앉았던 자국이 남아있어. 우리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무언가 심상치 않다는 직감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 수지가 말을 이었습니다. 아침에 동서가 아버님께 시키신 일은 오늘 중으로 마무리할게요. 라고 말하던데 혹시 우리와 관련된 일 아닐까? 넥타이핀 때문일지도 몰라. 우리도 무언가를 깨달은 듯 했습니다. 넥타이핀? 그게 무슨 말이야? 수지의 물음에 우리의 눈이 더욱 진지해졌습니다. 사실은 말이야, 나를 유괴했던 정순정 씨가 유서를 남기며 나에게 넥타이핀을 줬어. 그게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 꼭 이걸 쥐어주셨었어. 남자 넥타이핀이었지. 수지는 눈을 반짝이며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그러고 보니 우리가 이 집에 처음 인사드리러 왔을 때 아버님이 오빠 물건을 꺼낼 때 깜짝 놀라는 표정을 지으셨었지. 마치 그 넥타이핀에 대해 뭔가 알고 있는 사람처럼 말이야. 그래, 그래서 동서가 그걸 찾으러 이 방에 왔을 수도 있겠네. 우리는 혼란스러워하며 말합니다. 그 넥타이핀 어디 있어? 엄마가 갖고 있어. 마당 넓은 집에. 수지가 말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여기 두는 건 위험할 것 같아. 뭔가 찜찜해 라며 수지는 그 자리에서 결단을 내린 듯 했습니다. 이후 수지가 형사를 만나 한 원장의 비밀에 대해 알게 되었음 하네요. 형사의 가설인 한 원장과 정순정 씨의 유괴 사건이 얽혀있다는 말 한마디만으로도 그동안 복잡했던 상황이 단번에 풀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수지 역시 진나영의 경솔한 행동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다는 결심을 하며 마리에게 모든 진실을 폭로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수지와 형사가 손을 잡고 이 미스터리의 실마리를 풀어낼 수 있을까요? 이 모든 복잡한 퍼즐이 어떻게 맞춰질지, 두 사람의 공조가 이어질지 궁금합니다. 한편 진나영의 무모한 악행은 111화에서 그야말로 폭주를 시작합니다. 장윤자의 딸답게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는 어떤 수단도 마다하지 않는 그녀의 모습이 점점 더 심해지는데요. 이번 회차에서 장윤자는 최선영에게 절대 입 밖에 내서는 안 될 말로 도발해 결국 뺨을 맞고 맙니다. 솔직히 최선영이 한 번이 아니라 서너 번 더 때렸으면 시청자들의 답답함도 좀 풀렸을 것 같습니다. 장윤자는 여전히 앞뒤를 가리지 않고 자신만의 이익을 좇으며 그 이기적인 태도가 이번 화에서 여과 없이 드러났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자면 진나영이 괴물로 자라지 않는 게 오히려 이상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이렇게 제멋대로인 어머니 밑에서 자란 진나영이 이제는 그야말로 폭발 직전의 시한폭탄처럼 행동합니다. 진나영은 한진태의 방을 찾아가며 이렇게 말할 것 같습니다. 아버님, 아버님이 시키신 일 제가 찾아봤는데 해결할 수가 없네요. 한진태는 당황한 표정으로 묻습니다. 뭐? 그게 무슨 말이냐? 넥타이핀요, 아버님. 아버님이 그토록 찾으시던 거. 저와 함께 하시기로 했으면서도 혼자서 은밀하게 찾으셨던 그거요. 아버님, 저는 우리 둘이 한 배를 탔다고 생각했는데 혼자만의 생각이었나 봐요. 진나영의 이 말에 한진태는 위기감을 느끼며 대꾸합니다. 너 정말 원하는 게 뭐야? 너가 원하는 게 뭐야? 대체? 진나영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대답합니다. 현성 씨가 저한테 미국 가자고 했어요. 뱃속에 자기 아이가 있으니 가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자고. 저한테 아버지 역할을 하고 싶다고 기회를 달라고 했죠. 하지만 전 못 가요. 해들의 주인이 되기만을 기다렸는데 이제 와서 진수지에게 그 자리를 내주라고요? 그럴 수 없죠. 진나영의 목소리에는 그녀의 욕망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현성 씨는 절대 미국에 못 가요. 그건 아버님이 막아주셔야 해요. 그리고 이 집에서 진수지랑 같이 못 살겠어요. 어머님께는 이미 말씀드렸어요. 현성 씨가 형님 때문에 사표 낸 것 같다고, 그 때문에 마음이 힘들다고. 아버님도 동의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루빨리 진수지가 분가하도록 도와주세요. 어머님도 이제 조금씩 마음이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진나영은 해들가의 상황을 자신의 손아귀에 쥐고 조종하려는 본색을 감추지 않을 것 같습니다.
더욱 교묘하게, 더 대담하게 그녀의 욕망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김마리도 정신을 차리고 이 상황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진나영을 내치지 못하고 오히려 현성의 보호자가 되어달라고 말하는 모습이 참 답답하게 느껴지네요. 마지막으로 사건이 최고조로 달하는 장면이 다가옵니다. 늦은 밤 집안이 고요하게 잠들어가는 사이 문이 열리고 한현성이 무겁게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는 머뭇거리며 거실로 들어서고 가족들이 모여있는 앞에 선 채 깊이 숨을 내쉬며 울부짖듯 외칩니다. 나 오늘 어머니한테 꼭 해야 할 말이 있어. 어머니, 아들이 죽을 죄를 졌습니다. 한현성은 무릎을 꿇고 그동안 그의 마음을 잠식해온 죄책감과 비밀을 털어놓으려는 듯 합니다. 그는 지금까지 나영과 진태가 함께 저질렀던 모든 악행을 폭로하려는 결심을 한 것이 분명합니다. 이 순간 그의 진심은 집안에 무겁게 깔리며 긴장감이 최고조로 달아오릅니다. 그러나 이 분위기를 감지한 진나영은 그 누구보다도 빠르게 상황을 뒤집으려 합니다. 그녀는 당황하지 않고 현성에게 다가가 차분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현성 씨, 제가 어머님께 이미 말씀드렸어요. 그만 일어나세요. 나영의 이 한마디는 현성이 내놓으려던 진실의 무게를 산산조각 낼 의도가 분명합니다. 여기에 한진태까지 가세해 현성의 입을 막기 위해 나영의 말을 지지하며 무릎을 꿇고 연민 어린 눈물 연기를 펼칩니다. 그래, 현성아. 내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겠니? 이 애비가 잘못했다. 너를 해들의 주인으로 만들려 했던 내 욕심을 용서해다오. 진태의 눈물 섞인 목소리는 마치 자신이 모든 잘못을 뒤집어 쓰려는 듯 자신을 희생하는 척하며 상황을 역전시키려 합니다. 이 모든 상황에 김마리 역시 당황스러워하며 본능적으로 아들을 보호하려는 마음에 얼른 다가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현성아. 엄마가 다 알겠어. 내가 힘들었다는 거 알아. 하지만 그렇다고 미국에 가는 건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이 말에 현성은 잠시 당황하며 결심했던 진실 고백이 입 밖으로 나오지 못한 채 멈칫합니다. 그의 눈빛은 복잡한 감정이 얽혀있지만 가족들의 연기와 함께 뱉을 말이 묻혀버린 듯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쉽게 이야기가 풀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 결정적인 순간 현성이 어떤 선택을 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드라마는 많은 회차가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사건이 마무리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오늘 방영될 112화를 통해 이 팽팽한 긴장 속에서 어떤 진실이 밝혀질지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스토리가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